그러면 플래시게임 하는 거 어때요? 조작이 어떻게 되는 거지? 이 게임 완전 쿠키런 아니에요, 이 쿠키런? 어? 뭐야? 뚫어뻥을 날려버리네? 아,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. 와, 속도가 더 빨라져요. 존나 재미없어요. 안 할게요.
あたしさくらんぼ。自転車の旅や抱き合らば照れないだって多いんだもん。笑顔咲く。
뭐야? AI랑 오목을 붙을 수 있는 거예요? 알파고라는 거지? 내가 한번 알파고 이겨볼게요. 테트리스 한번 해볼까? 긴 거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. 긴 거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긴 거 좀 나와 보지. 미션 실패. 테이블 테니스. 아, 내가 탁구 한번 잘 치거든. 내가 한탁구 하지. 뭐? 역전 가볼게요. 랠리가 잘 이어지는데 생각보다. 이거 못 이겨. 컴퓨터를 못 이기게끔 만들어놨어요. 안 하겠습니다. 오, 로이월드 옷 입히기. 자, 옷을 한번 입혀보자. <gasps> 굉장히 많은 옷이 있네요. 나 빨간 머리 좋아해. 요즘엔 빨간 머리가 더 좋아. 빨간 머리 입혀주고 좀 살같이 보일 수 있을 만한 그런 옷들. 오, 브이넥. 몸매가 딱 드러나는 레깅스 같은 느낌. 구두를 신기는 게 낫겠죠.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재미없네요. 후레쉬맨 한글화 버전. 와, 총을 쏠 수도 있네요.
아, 이런 콤보가 진행될 수 있구나. 계속 캐릭터를 바꿔가면서 싸우는 게 좋은 것 같네요. 잠깐만, 꼼수 찾았다. 어? 이제 공격을 안 하네. 아, 게이지를 모아야 되는구나. C키를 빠르게 두 번 누르면 결정타. 나이스. 이 게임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래. 오랜만에 해서. 다시 제대로 플레이해볼게. 아, 근데 콤보를 잘 몰라가지고 콤보가 다 있지 않았나 이 게임? 왜 파란색만 하시는 거죠? 라고 물어보시는데 파란색이 공격 속도가 빨라가지고 상대 스킬을 피하기가 쉬운 것 같아. 맞고 맞고 막는데 리스크도 없다 보니까 뭐 천천히 게임해도 돼 이거는. 어? 잠깐만, 작았을 때부터 이 로봇을 탔을 때 결정타가 맛이 좀 없는데? 어? 야, 잠깐만, 반칙 반칙. 깨는데 문제가 없는데요. 너무 쉬운데요 게임이? 막고 있으면 그만이지. 막는데 리스크가 없다니까. 공격을 두 번 할 수 있어? 아, 두 번 되는구나 공격이. 아니, 기술이 별거 없어요 이 게임. 자, 다음 몬스터는 쟤는 뭐라고 불러야 되죠? 복어 느낌은 아닌데. 잠깐만, 날먹 발견. 절대 끝까지 공격을 하지마. 그리고 이거는 몬스터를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시간을 끄는 게 중요한 것 같거든. 논파? 오, 잠깐만. 오, 죽어라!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은데요 게임이. 징 레이저 발사! 마무리 일격. 좋았습니다. 어? 야, 이건 가불기 패턴인데요.
나이스.
어? 잘 가라.
가드 그만해라. 진재승 남자답게 맞으면서 맞딜해라.
잠깐만. 야, 큰일났다! 잠깐만. 잠깐만, 시간 안에 죽여야 되는 것 같은데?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마무리, 딜찍도 가능할 것 같은데. 죽었다. 오! 아, 다행이다. 뭐? 잠깐만, 잠깐만. 예? 뭐예요, 이거, 방금? 오, 와, 난이도 보소? 와, 이거 무조건 피해야 되네, 벌침. 아, 그럼 보스만 한번 깨볼까? 아, 이게 마지막 보스였네. 아, 이것만 한번 깨보자. 그러니까 날아다니는 주제에 근접전도 강해요, 이 자식. 아. 아.
A few moments later.
와. 깼다, 깼어. 아, 미션 감사합니다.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미션. 아, 만원치.